골드 D 로저 쇠창살 너머 낮은 목소리로 거프, 네가 왜 이리도 정의를 말하면서도 날 여러 번 살려줬는지 이제야 알겠군. 넌 바보 같지만 진짜로 사람을 믿는 녀석이었어. 거프 팔짱 낀 채 인상을 찌푸림. 말 돌리지 마. 이번엔 무슨 부탁이냐? 로저 천천히 눈을 감았다 뜨며 원피스는 단순한 보물이 아냐. 그건 이 세계의 거짓된 역사를 뒤엎을 열쇠야. 진실은 너무 무겁고 지금은 받아들일 자격이 없어. 하지만 언젠가 올 거야. 그 진실을 마주할 수 있는 아이가. 거프 놀란 표정. 아이? 로저. 그래. 그 아이는 길을 이름에 품고 있어. 내 아들 에이스, 그리고 내 손자의 이름도. 거프 눈이 커지며 거프, 루피, 로저. 하항 세상이 놀랄 만한 일이군. 내 아이와 내 아들이 낳은 아이가 함께 자라게 된다니. 역사는 스스로 흐름을 만드는 모양이야. 조용한 침묵. 거프는 숨을 들이쉬고 로저. 그러니 둘 중 누가 되든 상관없어. 진실을 알게 되는 자가 나올 거야. 그 아이가 원피스를 찾을 때 이 세계는 진짜 자유를 마주하게 되겠지. 거프, 넌 결국 나한테 또 짐을 떠넘기는군. 로저 미소를 머금고 이건 짐이 아냐. 희망이야.